두 번째 커피에 함유된 대표적인 발암물질은 바로 벤조피렌입니다. 벤조피렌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사람에게 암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물질로 분류되어 있습니다. 벤조피렌은 불완전 연소 과정에서 생성된 화학물질인데요. 담배 연기, 자동차 배기가스, 숯불 구이할 때 나는 연기 등에서 벤조피렌이 발생됩니다. 물론 커피도 로스팅이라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벤조피렌이 발생할 수 있고요. 특별히 강한 로스팅을 한 커피에서는 발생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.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커피를 섭취할 때 벤조피렌은 아주 미미한 수준으로 섭취된다고 합니다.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는 벤조피렌의 함유량을 2.0 마이크로그램 per 킬로그램 이하로 설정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커피는 이 기준을 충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